여러분, 화창하고 맑은 날씨에 나들이나 산책, 운동 등으로 하루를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시죠? 맑은 날씨 내리쬐는 햇살은 너무나 좋은데요. 반대로 자외선을 동반하기에 우리 피부가 걱정됩니다. 요즘은 선크림을 바르는 어르신들 많으신데요. 정말 참 좋은 습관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 선크림을 잘 바르고도 뾰루지, 여드름 혹은 붉은 반점 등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거 아시나요? 기껏 발랐더니 왜 뾰루지가 나는 건데 하면서 짜증 섞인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왜 그런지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끝까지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니까 꼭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팔십삼 세의 피부과 전문의 김동욱입니다. 사십 년 넘게 피부과 전문의로 수십 수만 명을 상담하고 진료하며 오직 피부만 연구해왔습니다. 오늘은 외출 시에 매번 바르는 선크림을 제대로 세안을 잘못할 경우 생기는 다양한 문제와 단 오 분 만에 배울 수 있는 정확한 세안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오 년 전 피부로 돌아갈 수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꾸준히 사용하면 매번 잘 지워지지 않는 얼굴에 노폐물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번 저희 병원에 다양한 고민들을 갖고 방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요즘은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도 피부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는 편이세요. 집에서는 각질 제거, 보습크림, 마스크팩 등 사용하시고 외출 시에는 선크림을 잘 바르시고 나가시죠. 관심도 있고 신경을 쓰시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해도 피부가 이상하게 건조하고 푸석푸석하면서 화장도 안 먹고 얼굴톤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더욱이 뾰루지 같은 여드름이 생기기도 해서 속상합니다. 도대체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여드름인가 싶을 정도로 얼굴이 붉게 오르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칠십일 세 김경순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경순 할머니는 화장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얼굴이 타는 걸 싫어하셔서 항상 어딜 가든 외출이라도 하면 꼭 선크림을 듬뿍 떠서 얼굴에 꼼꼼하게 바르는 성격이신데요.
작년 딸에게 선물 받은 선크림을 오 개월 전부터 바르기 시작했는데요. 딸이 기미, 주근깨, 검버섯 등 막아준다 하길래 사용했는데요. 그런데 삼 개월 지나서부터는 점점 피부색이 어두워지고 얼굴에 붉은 반점이 생기더니 여드름이 생겨나요. 알 수 없는 검버섯 같은 딱지 같은 것도 생기고 이게 왜 그런 거죠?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점점 더 많이 생기고 가려움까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밖에 얼굴을 들고 나갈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이런 상황으로 따님과 저희 병원을 내원하셨는데요. 그래서 저는 할머니에게 여쭤봤습니다. 선크림은 자주 바르세요?
하니 매일 바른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자기 전에 세안을 하시죠? 물으니 당연히 세안을 한다고 하셨고 물세수로 씻는다고 하셨습니다. 거기서 저는 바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어르신 선크림은 설계 자체가 피부에 밀착이라서 잘 안 씻겨 내려가요. 꼭 세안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선크림은 잘 바르는 것도 좋지만 잘 지우는 게 더욱 중요한데요. 특히 어르신들은 피부가 얇고 민감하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잘 시청하고 계시죠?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오니 집중해 주세요. 우리는 아침에 눈을 떠서 잠을 자기 전까지 많은 행동을 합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땀, 미세먼지, 피지, 각종 오염물, 화장품의 잔재들, 이 모든 것들이 피부에 쌓여 있는데요. 우리 눈에는 쉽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 세안은 필수적인데요. 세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모공에 노폐물이 쌓여 여드름 등 피부 트러블을 발생시키는데요. 꼼꼼한 세안은 모공 속 노폐물과 피지를 제거해 트러블을 예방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또한 올바른 세안은 피부의 피에이치 밸런스를 유지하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세안은 모든 스킨케어의 기본 단계로 깨끗한 피부 이외에 스킨케어 제품이 더 잘 흡수 잘 됩니다. 세안만 잘해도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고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죠. 위에서 말한 피부 장벽에 대해서 아시나요? 무엇인지는 알아야 세안에 도움이 됩니다. 간단하게 얼굴에 제일 먼저 닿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피부 장벽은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에 위치하며 이 구조는 자외선, 세균, 먼지 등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증상으로는 화끈거리고 따갑고 붉어지고 열이 올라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민감해지며 트러블이나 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세안 후에 바로 보습제를 사용해서 회복하시면 됩니다. 여기 칠십오 세 정정란 할머니가 계십니다. 화장품보다 선크림을 자주 바르시는 어르신인데요. 비누와 물티슈로만 세안을 하시는데 결국은 피부 트러블로 병원을 내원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젊었을 때 피부 좋다는 소리를 들어서 자신감에 화장품을 자주 안 바르고 선크림을 자주 발랐는데요. 피곤해서 대충 비누 세안하고 아니면 물티슈로 자주 닦았는데요. 며칠 전 거울을 보는데 눈가에 주름이 깊어졌어요. 밤에 자려고 누우면 얼굴이 가려워서 자꾸 긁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빨갛게 되어 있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이처럼 세안을 비누로 할 수도 있고 물티슈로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화장까지 지워주는 세안 물티슈가 있지만 제대로 된 세안이 되지 않아 피부에 노폐물과 선크림이 오랫동안 남아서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키는데요. 왜 피부에 잔여물이 쌓이면 안 되는지 네 가지 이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세요. 꼭 집중하시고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모공 다침 및 트러블입니다. 선크림 잔여물이 모공을 막으면 여드름, 뾰루지, 피부염 등 다양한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미네랄 성분인 티타늄 dioxide, zinc oxide 등이 포함된 무기자차 선크림은 미세한 입자가 모공에 끼기 쉽고 이 성분들이 모공 속에 쌓이면서 모공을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피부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중 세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선크림 뾰루지가 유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중요 성분의 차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가 있습니다. 무기자차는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형성하고 자외선을 반사시키는 작용을 하는데요. 피부 자극이 적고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장점은 즉각적인 자외선 차단 효과를 제공합니다. 단점은 백탁 현상으로 피부가 하얗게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하여 열로 변환 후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발림성이 좋고 백탁 현상이 적습니다. 단점은 자외선 차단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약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피부 자극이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개인의 피부 타입과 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경우 무기자차가 더 적합할 수 있으며 발림성이 좋은 제품을 원한다면 유기자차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두 가지 성분을 혼합한 혼합자차 제품도 출시되고 있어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꼭 비교해 보시고 사용하세요. 두 번째, 피부노화 가속화입니다. 선크림 잔여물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활성산소가 생성되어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밀접한 단어인 활성화산소인데요. 생리적으로 적당한 양이면 면역력이 올라가고 근육 기능이 상승되고 혈관 생성과 재생에 도움을 주고 염증 반응을 억제합니다. 하지만 과해지면 노화, 비만, 암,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데요. 항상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을 위해 바른 선크림이 오래 남아있으면 화학 반응이 더 많이 일어나 피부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화장품 흡수 방해입니다. 선크림 잔여물이 피부 표면에 남아있으면 다음날 화장품이나 스킨케어 제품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떨어뜨리고 피부결이 나빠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피부 자극 및 염증입니다. 잔여물이 피부에 오래 머물면 외부 오염물질과 결합해 피부를 자극하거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고 각종 피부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크림을 안 바를 수는 없잖아요. 자외선 차단은 정말 중요합니다. 답은 간단한데요. 제대로 지우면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너무나 잘하셨습니다. 이제 가장 마지막 올바른 세안입니다. 방법을 익히시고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르신들에게 꼭 맞는 복잡하지 않은 세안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은 손힘도 약하고 너무 복잡한 방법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설명드릴게요. 손에 묻은 세균이나 먼지가 얼굴에 전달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은 뒤 세안을 시작하세요. 첫 번째, 클렌징 제품 사용하기입니다. 클렌징 로션이나 클렌징 크림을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요즘 마트에 가면 클렌징이라고 쓰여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거품이 많이 나는 제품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르신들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이 묻어도 되는 편안한 옷을 입으시고 세면대에서 미지근한 물로 얼굴 적십니다. 체온에 가까운 온도 약 이십오에서 삼십오 도 정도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면 모공이 열리면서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두 번째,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세안제를 선택하기. 자신의 피부 타입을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내 얼굴의 상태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피부 타입들을 보면서 내 피부와 비슷하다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성, 건성, 지성, 복합성, 민감성, 수분 부족형 피부 타입은 총 여섯 가지입니다. 얼굴을 세안하고 나서 내 피부 상태를 체크했을 때 가장 가까운 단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세안하고 나서 얼굴이 덜 땡긴다, 생각보다 피부결이 매끄럽다. 그리고 트러블이 거의 없다면 중성 피부입니다. 이. 세안 후에 건조하고 심하게 땡긴다, 각질이 쉽게 나오고 잔주름이 생기는 편이면 건성 피부입니다. 삼. 오후만 되면 얼굴이 기름 바른 듯 번들거리며 모공이 많고 자주 트러블이 생긴다. 하지만 잔주름은 잘 안 생기는 피부는 지성 피부입니다. 사이마와 코는 T존이라고 부르며 볼과 턱은 U존이라고 부릅니다. 각각 지성과 건성 부위별로 맞춤이 필요하다면 복합성 피부입니다. 외부의 자극에 금방 반응해서 홍조가 생기고 따가움이나 가려움을 동반합니다. 섬세하고 저자극 관리가 필요한 민감성 피부입니다.
유피지는 많은데 수분이 부족해서 겉은 번들거리고 속은 당기는 각질과 트러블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는 타입은 수분 부족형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만큼 피부 타입도 정말 다양한데요. 내 피부 타입을 잘 아셔야 트러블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세안제를 충분히 거품 내기입니다. 세안제를 손에 덜어 충분히 거품을 낸 뒤 사용하면 피부 자극이 줄어듭니다. 거품으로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손가락을 이용해 작은 원을 그리며 얼굴 전체를 골고루 마사지하세요. 특히 유분이 많은 T존 이마, 코부터 시작해볼 턱, 목, 귀 뒤까지 꼼꼼히 닦아주세요. 콧방울은 위아래로, 눈가는 타원형으로 부드럽게 문지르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더 집중해주세요. 네 번째, 흐르는 미온수로 충분히 헹구기입니다. 거품이 남지 않도록 흐르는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부드러운 타올로 물기 제거입니다. 세안 후에는 부드러운 타올로 얼굴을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세요. 비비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기서 끝나는 줄 아셨지요? 아닙니다. 선크림 자외선 차단제는 설계 자체가 밀착형이라 한 번의 세안으로는 절대 씻겨지지 않습니다. 약산성 세안제로 한 번 더 클렌징 제품으로 일 차로 지웠다면 이제 세안제로 한 번 더 씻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합니다. 약국에 가서 약산성 세안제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추천해 드릴 겁니다. 세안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세요. 너무 차가운 물이나 뜨거운 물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보습하기입니다. 세안이 끝났다면 오 분 안에 보습크림을 발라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항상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세안 후에 보습을 안 하면 피부가 더 거칠어져요. 주름이 바로 생기니 여름에도 보습은 꼭 필요합니다. 만약에 손 힘이 약하신 어르신들은 클렌징 티슈를 함께 활용하시면 좋아요. 클렌징 티슈로 일 차로 닦고 그 다음에 세안제로 씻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클렌징 티슈만으로는 완전히 지워지지 않으니까 반드시 세안제로 한 번 더 씻어주셔야 하는데요. 처음에는 번거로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피부가 달라지는 걸 꼭 느끼실 거예요. 오늘은 왜 세안을 하는지 혹은 내 피부 타입은 어떤지 정확한 세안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미온수로 얼굴을 씻어 정리를 하고 선크림을 발랐다면 클렌징 크림과 세안제로 무조건 세안은 두 번 하기. 내 피부 타입에 맞게 세안하고 보습하기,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무엇이든 처음이 어렵지만 두 번은 쉬운데요. 습관만 들이시면 피부를 더 건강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에 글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